자, 오늘 서울 어, 제가 잘 오래전에 알고 지냈던 그 지인 댁에 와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설치하고 커피 한잔 하면서 좀 기다리고 있는데요. 아, 지금 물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똑똑똑 떨어집니다. 한 시간에서 한 두 시간 정도면 위에 수조에 팔 리터짜리인데 어, 잠깐 사이에 이렇게 많이 내려왔네요. 이렇게 어, 내려오면 한 두 시간 정도면 물이 다 차요. 그러면 어, 두 시간 후 어, 물이 다 떨어지고 두 시간 후에 예, 이 물을 음용하시면 퀀텀이 더 활성화돼서 미네랄이 꽉 차 있는 그런 물로 바뀝니다. 예, 우리 또 오래전 알고 지냈던 분이신데요. 더 건강하시고 어, 좋은 효과를 보셔서 다음에 또 좋은 얼굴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설치하고 이동하겠습니다.